뱀이랑 친해질 수 있다? 집에서 뱀을 키워보고 싶은데 얘 먼저 한번 키워보세요.
지디가 신은 신발을 따라 샀어. 그게 돈이 되니까.
음.
나 이거 신을 때마다 베이프 거냐 물어보고, 근데 그, 그것도 많이 물어봐.
느낌이.
안녕하세요, 패시봉입니다.
코디가 변해도 포스는 안 변해. 닥터드레는 올백 포스를 매일 세 벌 신는다고 하죠. 신발장에 올백 포스만 몇백 켤레가 된다고 하는데 힙함, 감성 한 스푼 추가한 포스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저가 에어포스 닥터드레 패시봉 Let's go.
짜잔.
코디가 변해도 에어포스는 변하지 않습니다. Simple is the best. 올백이나 올검포스에 힙합 한 스푼 싹 추가한 에어포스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어, 첫 번째로 보여드릴 포스는 Reflective 포스 이 제품인데요. 이제 camo 디테일 좋아하시는 분들 좀 추천드리고 싶고, 우리 오늘 가져온 게 대부분 중저가예요. 지금 아마 크림가로 이십삼만 원대? 작년에 샀는데 스물한 살 때도 이거 말고 따로 하나 더 있었어요. 그거를 벌써 한 오 년 신고 낡아서 또 바로 다음 갈아탄 거. 근데 지금 벌써 또 낡아서 또 갈아탈 거고, 전투화예요, 전투화. 애초에 camouflage부터 전투화 느낌이 싹 나고 진짜 위장도 되고.
이게 컬러가 살짝 베이프스타 컬러 느낌 같기도 하고 밝은 컬러라 해야 되나?
맞아.
좀 이런 좀 톡톡 튀는 컬러들이 베이프스타 느낌이 나는 게 오히려 조금 좋은 것 같기도 해.
베이프스타는 조금 비싸니까 착화감도 똑같고 오히려 조금 더 가성비 있는 Reflective 포스로 우리는 진짜 진심으로 추천. 형이 진짜 자주 신는 신발이라서 어, 이쁜 것 같아.
나 진짜 맨날 신잖아.
형한테 잘 어울리고.
나 이거 신을 때마다 베이프 거냐 물어보고, 근데 그, 그것도 많이 물어봐.
느낌이.
피마원 다 깠냐고.
아,
아, 한 이 년 전에 듣던 얘기 아니야 그거?
네. 어, 아, camo 좋아하고 올백보다 조금 더 감성 주고 싶은 사람 Reflective 포스 강추.
자, 두 번째는 제가 신발이 오십 족 있어요 진짜. 근데 그 중에 제가 근 일, 이 년 동안 제일 많이 신는 신발. 저 이렇게 신발이 해질 때까지 잘 안 신거든요. 뒷창도 이렇게 다 까졌고 이제는 너무 낡아서 잘 안 신는데 새 거 살까도 고민 중입니다 정말로. 뱀피 쓰리 에어포스고 어, 뱀피 코즙 투 같은 거 보면은 뱀피 문양이 과하잖아. 약간 무난하게 가실 거면 swoosh만 이렇게 딱 뱀피예요. 그래서 야, 얘네는 스카치 실버라서 좀 밤에 빛이 살짝 있는데 걸어다니다 보면 어? 신발 뭐야? 이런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의 가격대인데 크림에서 하나 구매해서 신다 보면 정말 제 말이 뭔지 공감하실 겁니다. 컨버스, 반스 이런 정도로 활용도가 좋으니까.
뱀피나 호피가 괜히 손대보고 싶어. 이제 뱀피랑 친해질 수 있는 신발이야.
그치. 뱀피 입문용.
어, 어.
뱀이랑 친해질 수 있다? 집에서 뱀을 키워보고 싶은데 얘 먼저 한번 키워보세요. 그 에어포스 뱀피 투가 있어요. 근데 걔는 전체적으로 좀 뱀피라서 걔도 되게 예쁘지만 걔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거 정말 추천.
어, 다음은 초콜릿 포스 미드.
이거 내가 어떤 여자분이 신는 걸 봤는데 통큰 바지에다가 밑단이 좀 울게 입어서 안 묶고 딱 풀어서 신었는 거 봤는데 어, 되게 예쁜 것 같아.
음. 되게 많이 신고, 여름에 이제 포스 미드 같은 경우는 긴 양말에 포스 미드 신어주면은 엄청 이제 반바지 네, 어, 내 체중은 딱 끝나거든.
엘에이 스타일.
포스가 그게 되잖아. 풀어서 러프해 보일 수도 있고 쪼여가지고 뭔가 더 조여 보일 수도 있고.
핏이 두 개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어, 그치. 그러니까 활용도가 높은 게 나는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뭐 포스미드의 특징이지 그거는. 근데 거기다가 감성 한 스푼, 우리 오늘 제목에 맞게 초콜릿으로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 중창이 이게 내가 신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좀 누리끼리. 이십이 년도 제품이고 가격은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는 초콜릿 포스.
추천! 다음은 형이 소개한 거랑 같은 미드인데 얘는 스투시 누구나 좋아하죠. 어, 스투시 나이키에서 이번에 이십이 년도에 나온 신발입니다. 그냥 신을 때마다 만족을 합니다. 이제 얘는 스투시랑 나이키랑 같이 요번에 나온 걸 거예요 아마. 어, 포스 미드고 스투시 뒤에 이렇게 찡이 항상 이 공통이죠. 항상 있는. 근데 얘도 되게 검정이라서 무난하고 어디에도 이쁜 것 같아요. 가장 기본 컬러고 가격이 좀 한 십칠만 원에서 십구만 원 사이? 지금 크림가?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니까 한 번쯤 보셔도 괜찮은 아이템이다. 그리고 원래 얘가 나는 여름에 좋아하는 게 반바지에 또 아까 양말 이렇게 올려서 신으면 이쁜 것 같아요. 모자 뒤로 그냥 딱 뒤집어 쓰고 스냅백 같은 거.
오늘 제목에 걸맞는 아이템.
진짜 한 스푼이네.
그치.
진짜.
올백 올검에 그냥 살짝 떨어뜨린 느낌의 슈프림 콜라보 포스고요. 이십 년도에 처음 출시된 걸로 알고 있고, 그냥 일반 포스도 좋긴 한데 조금 더 힙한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뭐 이런 슈프림 포스.
그러니까 슈프림 너무 근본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너무 갖고 싶잖아.
그치.
그러니까 슈프림이 대체적으로 비싸잖아. 슈프림 하나 갖고 싶을 때 이런 콜라보 제품, 우리가 뭐 다른 브랜드들도 우리가 너무 갖고 싶은데 비싸서 못 사는 거 콜라보로 입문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슈프림 입문하기도 너무 좋고 가격이 지금 크림가로 이십만 원 초반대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슈프림 갖고 싶은 분들은 이걸로 입문을 해서 박스로고랑 좀 친해지는 걸로.
박스로고 발매가로 이제 매장에서 구매하기 워낙 어려우니까 또 몇 시간을 줄 서야 되고 이러니까 resell가가 워낙 비싸죠 사실. 이런 신발부터 하나씩 슈프림을 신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한 스푼 추가예요. 이거, 이거 하나로 난 되게 무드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가져온 게 또 다 중저가 위주다 보니까 물론 아닌 제품 이런 제품 이렇게 두 컬러가 이렇게 있는데 굳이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마지막 거래가 이십이 년도라서 지금 당장 이걸 추천해도 구매를 또 해놓고 못 사게 할 것 같아서.
음, 회사를 다니는 친구들이나 공무원들도 시-, 에어포스 되게 많이 신어. 내 주변 사람들은. 그러니까 에어포스가 그만큼 범용성이 좋고, 심지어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중고등학교 때 어, 십 년 넘게 그때도 에어포스를 진짜 많이 신었는데, 교복에도 올백,
십 년 전.
그때 처음 사봤어, 나는 그때 포스를.
올백. 심지어 시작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돼갖고 빅뱅 포스부터인데,
뱅 포스는 이제 필라, 필라였어.
그치? 아, 필라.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근데 나이키는 정말 나이키다. 뭐 외에도 좋은 브랜드 많겠지만 오늘 우리는 이제 에어포스 소개다 보니까 나이키 에어포스는 사면 솔직히 십 년 뒤에 또 신어요. 어차피 지금 손이 안 가도. 그치. 그러니까 어차피 그냥 신발장에 냅두면은 계속 손이 가고 이 옷 저 옷에도 잘 맞는 게 에어포스니까 저희가 추천한 거에서 하나를 구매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은 혼자 digging을 해보시다가 구매해서도 후회 없을 겁니다.
이거는 빈티지 샵에서 샀는데 칠만 원 주고 컬러가 이뻐서 산 건데, 그냥 빈티지 샵 같은 데 돌아다니다 봐도 포스 같은 종류도 많고 하니까 저는 뭐 빈티지샵이나 이런 거 구매하는 것도 난 좋다고 봐. 사실 못 구하는 거니까 이건 사실 크게.
우리가 옛날에 조던 엄청 좋아할 때, 이십 대 초반 때 조던 막 모을 때 지디가 신은 신발을 따라 샀어.
음.
그게 돈이 되니까.
음.
내가 사도 가격 방어가 돼.
음. 신다가 팔아도
어, 어.
음.
내가 산 가격보다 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몸에 습관이 돼가지고 가격 방어가 되는 제품들을 이십 대 중반 때 막 샀는데 포스는 그거 없어 나.
음. 맞아.
그냥 신고 버려도 돼.
음.
맞아.
어, 그 생각으로 벌써 얘만 두 개째인 거고. 닥터드레 포스 Let's go. 우리가 이제 스트릿 무드를 좋아하고 근본도 챙기고 스트릿 무드도 챙기고 가격도 중저가로 챙길 수 있는 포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포스 사면 진짜 후회 안 합니다. 많을수록 좋아요. 많을수록.